이르면 오늘 결단을 할 것 같다고 하는데 어느 쪽일지, 어느 쪽 결단을 할 것으로 상, 상대당 입장에서 예상하십니까?
저는 출마할 것이라고 그전부터 말씀드렸는데요.
음.
자, 진퇴양난의 상황은 맞습니다.
네.
뭐 저출산 고령사회 부위원장으로서 저, 저출산 대책을 이제 얘기했더니 그에 대해서 대통령에서 강하게 반감을 이제 표시를 해서 사직서를 냈더니 해임을 시켰지 않습니까?
네.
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과 그 윤핵관들 사이를 갈르는, 갈르는 듯한 그런 표현으로 또 대통령실에서 성명서도 발표를 하고, 그 다음에 초선 의원 사십팔 명이 성명서도 발표하는 이런 초유의 일이 발생하기도 했는데, 사과하라 해서 사과했더니 다시 또 독이 든 사과라고, 사실상 출마하지 마라, 백의종군하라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던지고 있는 상황이지만, 나경원 전 의원 입장에서는 이런 이제 그 대통령실이라든지 윤핵관들의 강한 공격들을 이겨내야 될 숙제는 갖고 있지만, 출마하지 않으면 더 정치인으로서의 그 입지가 축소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진퇴양난의 상황이기 때문에 출마를 할 것이라고 보고요.
네. 네, 네. 네. 네.
출마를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지금 여론조사는 사실 뭐 삼백여 명 정도의 표본을 가지고 하고 있는, 그것도 국민의힘 당원들이 아니라 국민의힘 지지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여론조사이기 때문에 그 추세성은 저 김기현 의원이 지금 저기 올라가는 추세로 있는 건 맞지만, 본격적으로 출마를 선언하고 음.
네. 네, 네. 네, 네.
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, 그리고 수도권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 내가 적임자라는 것을 당원들에게 잘 어필한다라고 하면 오해 이제 결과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
네. 네, 네.
또 결선 투표가 대단히 예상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결선 투표가 있기 때문에 일 등을 하든 이 등을 하든 하다못해 삼 등을 해서 결선 투표에 못 올라가다 하더라도 그 삼 등을 가진, 가지고 그 입지, 본인에 대한 입지라든지 그 지분 같은 것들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저는 출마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 네.